맞습니다. 연타석 입질이 받네요. 연타석. 멀리 있네요, 고기가. 자, 안녕하십니까, 어신갯바입니다. 오늘은 안도로 나왔습니다. 안도 동고지 일 번 자리입니다. 음, 지금 현재 일곱 시 조금 안 됐네요. 지금 벌써 해가 제 좌측에서 멋지게 또 떠오르고 있는데, 자, 오늘 아침에 시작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제가 늘 쓰는 일 점 삼오대 오 미터짜리요. 일 점 삼오대고 릴은 이천오백 번, 스풀은 삼천 번, 원줄은 오늘 바람이 좀 부는데 삼 호 floating을 사용합니다. 뭐 찌를 약간 무겁게 사용할 거니까, 예, 삼 호 floating을 사용하고 찌는 이 비찌를 잡았습니다. 수심은 뭐 한 대략 구 미터에서 십 미터를 공략할 건데 상황이 좋으면 비찌로도 충분히 가능한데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 비찌를 들었고요. 이 비찌에 조수국기 도래를 연결했고 목줄은 이 호 약 사 점 오 미터, 그리고 바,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사 호, 그리고 바늘 위에 약 일 점 오 미터 위에 이 비봉돌 하나, 이 채비로 오늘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비찌를 사용하는데 바람이 좀 잦아들고 썰물이 좀 진행되고 그러면 뭐 비찌로 교환을 하든지 채비 변경하든지 반유동을 하든지 채비 변경하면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도 동거지에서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갑니다. 일단 면사는 십 미터 정도에 맞추고 일단 첫 캐스팅을 넣겠습니다. 현재 첫 캐스팅 넣는데, 아, 바람이랑 조류랑 상당히 강하네요. 우측으로 조류도 상당히 빠르네요. 아, 이 비치가 약한데 조류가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조류가 빠를 때는 일단 좁쌀봉돌을 일 점 오 미터 있는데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약 이 미터 위로. 그리고 조류가 너무 빠를 때는 먼 거리보단 갯바위 가장자리가 유리합니다. 조금 가까이 캐스팅을 해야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쫙 남바다로 뻗어나가거든요. 전유동 하기엔 나쁘지는 않은 조류인데 너무 빠르기 때문에 조류가 조금 갯바위 가장자리에서 가장자리 쪽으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입질을 받았는데 볼락 같아요. 볼락. 야, 볼락 사이즈가 씨알이 좋네요. 첫 수로 볼락이 나왔는데 씨알이 준수하네요. 볼락요, 볼락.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여러분들이 원줄을 쭉 당기네. 볼락이 있다가도 감성돔이 들어오기만 하면 뭐 볼락은 다 도망을 가거든요. 감성돔한테 쫓기는 어종입니다. 도망가요. 감성돔이 들어오게 되면 볼락은 도망을 가는 어종입니다. 조류가 조금 빠르네요. 지포봉돌을 하나 더 물리겠습니다. 조류가 생각보다 조금 빠르라서 조금 속조류도 와류가 좀 지는, 지는 것 같고, 이 조류만 조금만 더 유지가 되면은 좋겠는데, 지금 조류가 좋아지는데 이 조류가 조금만 더 유지되면 좋을 것 같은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가면 입질 올 것 같은데. 아, 입질이 살포시 오는데, 아, 저건가? 입질이 들어옵니다. 왔습니다. 감성돔이네. 야, 왔네요. 야, 역시 조류가 좋아진다니까 또 바로 입질이 오네. 그죠? 아, 씨알이 상당해요. 사십 중반은 넘어갈 듯 보이네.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했네요. 조류가 좋아진다니까 바로 오죠. 역시 조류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바로 오네요. 어, 이 씨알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빵이 엄청 좋네. 씨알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사십, 사십이 조금 넘을 것 같은데 고기가 빵이 좋네. 빵이. 좁쌀 하나 더 물린 걸 잘했네. 잘해. 그러죠? 속조류가 조금 보글보글 끓어서 사십 한 이, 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한 사십이나 사십삼, 사십이, 삼 정도 될 것 같네요. 방금 입질은 조류가 우측으로 살짝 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버글버글 하다가 속조류가 와류가 굉장히 심하다가 잠깐 조류가 완만하니 좋아졌거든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리고 속조류가 좀 강한 것 같아서 지포봉돌을 지 비, 이비, 이비 좁쌀봉돌하고 같이 물렸습니다. 같이 같이 물려가지고 약 수심 한 구 미터권 살포시 잠기는 어신이 한참을 기다려서 찌가 안 보일 때까지 기다린 후에 원줄이 쭉 가져가는 느낌이 들어서 챔질을 해서 한 마리 했네요. 씨알 한 사십이, 삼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십삼 정도. 자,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역시 조류가 좋아진다니까 바로 입질이 바로 오죠. 예. 감성돔은 조류예요, 조류. 큰 몫을 합니다, 상당히. 감성돔 입, 입질은 그렇게 시원한 어신은 아니었, 입질은 아니었고 스물스물 들어가는 입질. 지금 밑밥 보니까 계속 한 군데 줬어요. 저는 다른 데 안 주고 계속 저 앞에 우측 십 미터 앞에 계속 이 자리에만 줬거든요, 밑밥을. 캐스팅 위치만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그 포인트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했습니다. 아, 반유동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반유동으로 멀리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멀리 약 수심 십 미터를 주고 십 미터를 수심을 주고 멀리 공략하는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일 점 오오찌에 일 점 칠오 순간수중을 달아서 아주 멀리 공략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미터. 바람만 안 불면 전유동으로도 가능할 텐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채비가 너무 밀려버려요, 전유동은. 그래서 지금 고부력 반유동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바닥층에 지금 잡어들이 입질을 하거든요. 썩 상황은 나빠 보이진 않는데, 야, 바람이 더 분다, 더 불어. 물돌이를 하려고 그런가 바람이 더 부네요, 더 불어. 맞습니다. 아, 잠깐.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 왜? 와, 터졌냐, 벗겨졌냐. 이거 벗겨진 것 같은데 터졌네요. 아, 이런 이런 씨알이 좋았는데 터져버렸네. 왜 터져버리냐, 이렇게 힘없이. 입질이 아주 시원하게 가지고 가는데. 아, 참. 하, 다시 해봅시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맥없이 터져버리냐. 아, 환장하겠네. 채비가 정렬되자마자 바로 입질을 했는데, 아, 씨알이 좋았는데 힘으로 봐서는 오자는 좋기. 맞습니다. 맞습니다. 연타석 입질이 받네요. 연타석. 멀리 있네요, 고기가. 고기가 멀리 있네요. 멀리 있어. 씨알은 안 큰데 사십 미터 이상 흘러갔습니다. 사십 미터 이상 흘러가. 거의 오십 미터 가까이. 입질은 시원시원하게 들어오네요. 고기가 몇 마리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사십. 딱 사십이네. 딱 사십. 멀리서 입질 왔어요. 멀리서. 입질이 엄청 시원하네. 그냥 스물스물 하다가 쑥 가지고 가네요. 자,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고기가 멀리 있네요. 예. 한 마리가 터졌는데도 바로 연달아서 입질이 오는 게 고기가 포인트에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어요. 자, 낚시를 마칩니다. 오늘 두 마리로 마무리 되네요. 두 마리로. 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아침에 전유동으로 완전 바닥권에서 그건 입질을 받았어요. 완전 바닥권에서 한 사십, 한 삼 정도 되는 옥수수 미끼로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서 일 점 오 어신찌에 일 점 칠오 순간 수중을 달고 좁쌀봉돌, 비봉돌 그렇게 해서 약 사십 미터 정도 완전 장타를 쳐서 연속 두 번 입질을 받았습니다. 크릴 미끼에. 근데 처음 입질 받은 놈은 챔질하고 묵 하더라고요. <laughs> 대세우고 릴링 한번 딱 하려고 하는데 그냥 목줄 중간이 땅강 나가버리네요. 여의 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캐스팅에서 또 곧바로 입질을 받았고요. 그건 한 사십 정도. 굉장히 멀리서 입질을 하네요. 한 사십 미터 정도. 이 사십 미터 정도 쳐도 수심이 한 구 미터, 구 점 오 미터, 조금 더 멀리 치면 한 십 미터. 그러니까 만조 전후로 됐을 때는 한 십삼 미터, 십이, 삼 미터 정도로 주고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간조 때는 약 구 미터에서 십 미터 그 정도 수심을 맞춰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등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감성돔 시즌이. 감성돔 낚시는 별다른 게 없어요. 정말 별다른 게 없습니다. 낚시, 감성돔 꼭 낚고 싶으면, 꽝을 안 치고 싶으면 감성돔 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원도권, 고기가 많은 곳, 그리고 그게 안 되면 금호열도권으로 오는데 여러 현지인들의 조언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그 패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밑밥 준비, 밑밥 준비는 본인이 쓸만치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좋은 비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크릴 두 장에 파우더 하나가 비율은 좋습니다. 암맥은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수심 깊은 데를 노릴 거면 암맥을 좀 많이 넣는 게 유리하고, 수심이 낮은 여밭을 공략할 거면 크릴 비중을 높이는 게 좋고요. 잡어가 상층에 많을 때는 암맥을 많이 넣고, 저의 기준입니다. 잡어가 없을 경우에는 크릴 비중을 높이고, 저는 그렇게 운영을 합니다. 너무 그 밑밥에 어떤 비율로 했는지 이거는 별로 중요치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원투가 잘 되고 내가 운용하기 쉬운 밑밥 브랜딩이 좋아요.
물론 이제 메이커상, 메이커마다 막 점도가 높고 확산성이 좋고 이런 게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낚시를 해보면 그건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져가지고 멀리 캐스트 품질을 하면 수면에 탁 떨어지는 순간 일부 덩어리는 살짝 덩어리져서 내려가는데 거의 퍼져서 가라앉거든요. 그러니까 밑밥 브랜딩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캐스팅, 그리고 밑밥 품질, 이 품질 하는 거 있잖아요. 캐스팅과 밑밥 품질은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많이 연습을 해야 돼요, 스스로. 그건 누가 어떻게 해, 뭐 이론적으로 그건 할 수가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기능적인 부분이에요. 기, 기능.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많이 해봐야 돼요. 캐스팅도 밑밥 품질도. 연습을 하십시오. 저수지나 <laughs> 아니면 강이나 아니면 방파제나 시간 나실 때 그냥 놀러 간다 생각하시고. 밑밥 품질은 그래도 쉽게 어느 정도 되는데 캐스팅이 안 돼서 낚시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밑밥 운영. 밑밥 운영은 제 영상에 누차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밑밥 주기가 여기저기 조류가 좌로 가네 우로 가네 어렵잖아요. 그러면 그냥 한 곳만 주십시오. 위에, 그냥 위쪽 위에 좌로 오 미터, 십 미터, 우로 오 미터, 십 미터 이런 식으로 주지 말고 그냥 조류가 좌로 가건 우로 가건 한 곳에만 밑밥을 주십시오. 캐스팅을 달리 하시고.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캐스팅해서 내 밑밥이 쌓였다라고 가정이 되는 곳, 설령 밑밥이 조류가 반대로 가더라도 밑밥이 이쪽으로 쌓였다가 또 조류가 반대로 바뀌면 우측으로 바뀔 거잖아요. 그러면 좌측으로 캐스팅을 해서 그 처음 밑밥이 쌓여있던 곳부터 이렇게 훑고 지나가면 되는 거죠. 그게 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감성돔 얘기, 감성돔 낚시는 그게 다예요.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수심을 잘 맞춰서 내가 공략하는 거리를 조금 더 멀리 하면 수심을 좀 더 주고, 밑밥하고는 그건 좀 별개라고 생각돼요. 어차피 밑밥은 바닥에 퍼져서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그 근처에만 내 채비가 흘러갈 수 있도록, 그래서 내 채비가 조금 더 멀리 캐스팅하면 수심을 좀 더 주고, 좀 가까이 운영을 할 거다 그러면 좀 수심을 줄이고, 전유동 같은 경우에는 채비가 흘러가는 방향에 내 밑, 밑밥이 쌓인 곳으로 흘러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되죠. 그러고 나서 바닥층에 도달했을 때 채비를 견제를 해서 더 이상 채비가 내려가지 않게 아주 천천히 내려갈 수 있게끔 그렇게 운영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더 내려갔다 싶으면 한번 뽑았다가 다시 내리고 뽑았다가 내리고, 여가 있는 부분이 발-, 여가 있는 곳을 안다 그러면 그 여가 어느 정도에 있다라고 해서 쭉 좀 많이 뽑아서 그 여를 넘기는 연습도 좀 해보시고, 그게 답니다. 그게 골이 있으면 그 골이, 아, 여기서 좀 깊어지더라 라는, 라는 골이 있으면 거기서 수심을 조금 더 내리면 되죠. 전유동 같은 경우에는.
그게 감성돔 낚시에서는 답니다. 포인트를 한 곳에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는 겁니다. 밑밥도 한 곳에, 내 채비도 계속 같은 곳에 계속 같은 곳 같은 지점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물론 조류 변화를 따라서 캐스팅 방법이 달라지고 뒷줄을 견제하는 방법이 달라지긴 하지만 그건 시시각각 변해요. 시시각각. 그건 현장에서 많이 나와봐야 되죠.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만 참고를 하시면 감성돔 낚시는 그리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올 가을부터 또 감성돔 시즌이 시작되는데 올 가을에는 뭔가 제가 좀 이 제 말이 도움이 돼서 모든 조사님들이 손맛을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고생스럽게 낚시는 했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낚고 한 마리 터뜨렸네요. 자, 나름 뭐 이 영등철에 나름 선전했습니다. 자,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